자, 왕언니 저기 프라다 슈즈 엠티오에서 하나 주문한 거 배달 왔어요. 엠티오가 뭐냐면 주문받아서 만든다 이 말이에요. 그죠? 주문 제작. 어, 주문 제작 했는데 한번 보여드릴게요. 쇼핑백에 일단 금박으로 찍힌 걸 담아주셨어요. 보통 이렇게 네이비 컬러인데 시즌인지 이렇게 금박으로 된 걸로 보내주셨어요. 예쁘죠? 음, 꺼내볼게요. 박스가 이렇게 예뻐요. 프라다. 음, 이렇게 고무 프라다. 음, 또 이렇게 고무밴드로 돼 있어서 얘는 뭐 다른 거 여행 갈 때 왜 우리 경량 패딩 같은 거 있잖아요. 그런 거 이렇게 돌돌 말아서 이렇게 쓰면 좋을 것 같아요. 버리지 마시고 써도 돼요. 허리핀으로는, 허리띠로는 안 되겠다. 허리가 굵어서 그렇게 쓰면 돼요. 버리기 너무 아깝잖아요. 예쁜데. 음, 그렇고 자, 슈즈 한번 구경해 볼게요. 자, 프라다 밀라노, 밀라노에서 온 거예요. 일단 언니는 립스틱 문양이 박혀있는 슈즈를 주문했어요. 어, 이렇게 하늘색, 어, 습지에다가 이렇게 포장해서 왔어요. 예쁘죠? 음. 음, 립스틱. 그리고 굽 높이는 한 육 센티미터 정도 되는 거. 이게 제일 편해요. 키도 커 보이고. 그래서 여름에 뭐 흰색 스커트라든가 청바지 아주 예쁠 것 같아서 언니 주문했어요. 보시면 요렇게 프라다, 그리고 개인 이니셜을 박아줘요. 음, 이니셜을 뭐 여기도 해주고 뭐 원하는 대로 다 해주는데 왕언니는 립스틱이랑 이니셜 박았습니다. 예뻐요. 네? 그래서 왕언니가 이거 또 신, 신고 청바지에 또 스커트에 신은 모습 한번 또 보여드릴게요. 음. 그리고 여기 프라다 점장님이 선물로 주신 게 있어요. 이게 뭔지 한번 볼까요? 짠, 짠. 이걸 주셨는데 한번 열어볼게요. 어? 요렇게 같은 립스틱 라임에 지갑을 선물로 주셨어요. 예뻐요. 이렇게 동전도 수납할 수 있고 카드 넣고 이렇게 지폐 넣을 수 있는 그런 거예요. 어, 왠지 이거 립스틱 구두 신을 때 꼭 이 지갑 들고 다녀야 될 것 같아요. 이쁘죠? 신발도 마음에 드는데 지갑도 너무 마음에 들어요. 자, 왕언니 립스틱 구두 신었어요. 이렇게 나염이 이렇게 화려하잖아요. 흰색 컬러에 빨간색 포인트가 되는 컬러가 조금 화려해요. 이럴 때는 옷을 조금 톤 다운된 거, 화이트나 블랙 또는 데님 이렇게 심플한 컬러로 하면 돼요. 모양은 상관없어요. 이렇게 화려해도. 그래서 어, 나머지는 색깔을 다 죽여주고 신발을 포인트로 해서 매치했어요. 음, 정말 편해요.
너무 편해서 왕언니 이 신발 하나 더 사고 싶어요. 흰색 스커트에다가 매치해봤어요. 검정색 티. 심플하고 예쁘죠? 포인트로 슈즈를, 슈즈를 포인트로 줬어요. 짠!